비행 중 무언가를 발견한 조종사. 폭풍우인 줄 알았지만 수많은 벌떼였고, 벌떼가 비행기 안으로 들어와 조종사를 공격하며, 비행기는 방향을 잃고 말죠. 그러다 여객기와 충돌하고 마는데, 찢어진 기체 사이로 기장이 빨려나가게 됩니다. 마침 비행기를 탔던 경찰관이 열린 문을 통해 조종실에 들어가 보니 조기장은 큰 부상을 입고 정신을 잃고 말았죠. Oh, made it! Made it! Emergency, emergency! 경찰관은 관제탑과 연락하여 상황을 설명하는데. 경찰관은 관제탑과 연락하여 상황을 설명하는데. Land the plane!